하물며 한국에 있는 대다수 목사들도 모르는데 MBC, JTBC 눈먼 애들이 어떻게 이걸 알겠습니까? 이재명같이 미혹된 애가 어떻게 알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MBC, 제이티비씨로 상징되는 이 좌파 세력이 왜 손현보 목사님 뒤에는 왜 저렇게 부통령도 있고 도대체 미국에서 왜 저렇게 손현보 목사님을 감싸는 거지? 왜 저렇게 가까이 하고 보호하는 거지? 의구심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이 그 사람들의 렌즈와 마음이 어떻게 틀렸는지, 현실을 제대로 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는지를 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란 나라는 우주 최강국이잖아요. <laughs> 그런데 미국의 부통령 입에서 총리와의 만남이니까 이런 공식적인 만남이 갖는 그 사람들은 공인이고 또 상대가 미국이란 나라고, 그런데 그 부통령의 입에서 손현보 목사님의 이름이 적시되었다는 거, 이거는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엄청난 거. 뭐 우리가 종교적인 의미 부여를 할 수 있겠고 뭐 여러 가지 의미 부여를 할 수 있겠지만 공적인 정치적 영향력을 보더라도 이거는 이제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적나라하게 말하자면 어 이제 손현보 목사님은 음, 원래 원래 시대적 이제 아이콘이 되셨지만 하나님께서 더욱더 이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지켜주시죠. 이제 그거는 이제 상수니까, 그 우리의 어떤 기독교적인 표현은 언제나 상수니까 내, 어, 그건 냅두고, 제가 말하는 건 어, 이제 뭐랄까 엄청난 갑옷을 입은 그렇게 큰 일이라는 겁니다. 이게 어, 영적인 의미 부여든 정치적인 어떤 여파나 영향력으로든 이것은 이제 객관적인 지표로서 손현보 목사님이 이전 예전과 더 달라진 그런 사회적인 영향력을 끼치고 상징성 있는 아이콘이 됐다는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왜 그렇게까지 손현보 목사님을 얘기하냐는 거예요. 김민석 총리를 만나기 며칠 전에 이제 목사님의 두 아드님이 백악관에 뭐 두 번이나 가서 브리핑을 하고 또 그런 영향력이 얼마나 영향을 끼쳤다 말았다, 이거는 해석에 따른 문제겠지만 일단 그런 어떤 표면적인 일도 있는데 더 깊숙하게 나아가서 그러면 그 목사님의 두 아들을 왜 불렀냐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엠비씨나 JTBC 논조 뽑은 거 보면 미국과 한국은 관계가 좋아, 얘네 입장이에요. 이재명과 이 뭐야 트럼프는 잘 맞출 수 있는데 미국의 극우 세력과 한국의 극우 세력이 자꾸 네트워킹 되면서 미국 정계에 그리고 백악관의 시각에 왜곡을 가하고 있다라고 지금 논조를 짜고 있습니다. 엠비씨가 목사님 선고일 며칠 전에 썼던 기사를 보면 딱 그래요. 그러니까 마가 세력, 어, 공화당 뒤에 있는 아주 극우가 어, 트럼프와 미국 어떤 백악관의 시선을, 한국은 원래 그런 게 아닌데 아주 요상하게 꼬아놨다. 근데 한국의 극우 세력이 여기와 손을 잡아서 지금 한국 행정, 한국 정치에 지금 안 좋은 영향, 아주 극단적으로 말하면 국익에 반하게 쟤네가 행동한다. 이 프레임을 짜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맞습니까? 전혀 아니죠. 전혀 아니죠. 그러면 얘네들은, 극좌 애들은 왜 모르냐는 거예요. 현실을 보고도 왜 모르냐? 종교적으로 먼저 이 영적으로 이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자면 눈에 비늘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비늘이. 이런 표현을 하면서 여러분들은 사도행전 기억나시고 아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영적인 시각을 잃어서 그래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똑같은 현실을 사는데도 하나님 지으신 창조세계에 가장 객관적인 어떤 정보를 취득하고 가장 올바른 정보를 취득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세계에 성령 하나님이 마음에 충만한 사람이 현실 세계를 가장 적확하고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세계를 하나님의 영이 아닌 다른 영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들은 어떡하죠? 현실을 똑같이 보더라도 정말 다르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누구는 선악과를 보면은 하나님 진짜 우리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보면, 어떤 누구는 선악과 보면 아 하나님 우리 노예로 만들었네, 나쁜 신이네 이렇게 되는 것처럼 똑같은 객관적인 지표를 보더라도 해석이 다른 거죠. 왜? 그 사람들이 견지하는 사상과 더 깊이 무의식 차원에서 세팅되어 있는 세계관 자체가 오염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뭐냐? 이제 질질 안 끌게요. 얘네들이 뭘 모르는 거냐면 미국이란 나라는 기독교가 토대로 만들어진 나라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미국은 신앙의 자유 있잖아요. 그걸 첫 번째 자유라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란 나라는 교회와 기독교를 빼면 말이 안 돼요. 많이 세속화됐죠. 많이 세속화돼서 거기에 복음주의의 어떤 반등, 미국이라는 나라, 기독교적 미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근본적 위기의식 때문에 트럼프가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무신론적인 공격도 아주 세지만 반대급부에서 성경적 진영도 굉장히 튼튼하고 세단 말이에요. 왜? 미국이라는 나라의 철학적 그리고 어 정치 구조적인 그런 모든 토대가 국교를 기독교로 했다 이 말이 아니고 기독교에 열려 있고 또 기독교의 기독교라는 성경 말씀에서 뽑아낸 원리를 구체화하고 성경에서 말하는 창조 질서와 비슷한 방향으로 가고 이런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란 나라는 기독교와 목사와 교회라는 것을 생각하는 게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밴스가 밴스 개인이 신앙심이 아주 투철해서 손현보 목사님을 얘기하고 이렇게 다가가는 이런 바보 같은 놈들이 <laughs> 물론 뭐 무신론적인 정말 사탄적인 어떤 진영, 미국의 민주당에서 아주 반성경적인 진영 있잖아요. 거기 사람들이 공직자가 됐을 때 세상은 좀 다르겠지만 일단 미국이란 나라의 코드 자체가 교회, 기독교, 목사, 크리스천, 성도, 종교의 자유, 신앙의 자유 이것으로 세팅이 됐고 그게 유전으로 체득된 나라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반대로 무신론이 주류고 물론 건국 과정에서 정말 기독교적인 요소가 너무 핵심적으로 들어가 있지만 일단 자유민주주의가 성경적 원리에서 나왔다는 자체를 모르잖아요. 아주 국민 대다수와 공직자 대다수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머리로는, 이 사람들 세계관은 기독교는 그냥 우리 정치가 있고 문화가 있고 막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많은데 그냥 저 구석지 종교라는 카테고리의 하나일 뿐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중세부터 시작해서 저 골 때리는 기독교의 배타성 때문에 전쟁이 이렇게 됐고 이렇게 세상이 힘들어졌고 우리가 더 좋은 사회를 만들려고 하는데 저 원칙주의자, 근본주의자들 때문에 우리가 진보를 못한다. 이런 세계관과 종교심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현실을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아, 도대체 왜 손 목사님을 저렇게 두둔하지? 왜 저렇게 미국이 보호하지? 부통령이 왜 저렇게 소년... 이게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영적인 눈이 가리웠을 뿐만 아니라 이론적 토대도, 이론적인 접근 방식도 완전히 틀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 이재명이 뭐라고 했습니까? 신앙이 종교가 정치와 이렇게 되면 그거 큰일 난다, 나라 망한다. 그게 미친놈의 소리죠. 그러니까 멍청한 거예요, 걔는. 이재명은 여러분 철학적인 일관성을 갖출 만한 그런 어떤 지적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캐릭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좌파의 적은 현실이란 말이 왜 나오냐면 그렇게 기독교를 토대로 세운 기독교 정신과 성경적 원리를 헌법 가치에 녹여낸, 그리고 예배자의 자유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그 개인의 권리, 개인의 자유, 그 개인이 예배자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가 극강, 초극 사회라고 하죠. 가장 센 나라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가장 센 나라가 현실에서 영향력을 끼치고 있잖아요. 어떤 영향력? 정치적 영향력. 정교분리 원칙을 토마스 제퍼슨이 얘기한 이유가 뭐냐면 그만큼 종교와 정치가 떼려야 뗄 수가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중세시대 때부터 기독교가 실수한 거, 세속정부가 실수한 거, 이 천년 동안의 데이터 값을 포함해서 그나마 우리 인간들이 만들 수 있는 가장 완성도 있는 사회체제를 만든 게 성경적 자유민주주의, 미국이라는 나라라는 거죠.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그 미국의 건국 이념과 철학적 구조와 법률을 공부하고 한국을 세웠기 때문에 한국의 법을 공부하면 대륙법 뜯어오고 여기 뜯어오고, 그래서 헌법학적으로는 한국의 첫 번째 헌법이 법률적으로 되게 어설퍼다 뭐 이런 내용도 있지만, 건국 대통령의 어떤 철학, 건국 대통령의 이념, 그리고 그 건국 대통령이 어, 건국 초반에 밀어붙였던 그 골격이라고 할까요? 그 정신과 골격, 이게 한국을 그대로 지탱해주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이 기독교가 제공한 엄청난 복을 같이 누리고 있는 거죠. 근데 하물며 한국에 있는 대다수 목사들도 모르는데 MBC, JTBC 눈먼 애들이 어떻게 이걸 알겠습니까? 이재명같이 미혹된 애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진짜 망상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 극우 개독교인들이 아니고 복음주의 기독교인들이 가장 현실을 객관적으로, 성경적으로, 현실적으로 보는 사람들이고, 가장 망상적으로 모든 걸 뒤틀려서 해석하고 꼬이고 꼬이고, 그런데도 현실이 또 해석이 안 되니까 또 갖다 붙이고, 근데 또 현실이 해석이 안 되니까 또 갖다 붙이고, 극좌파 사람들은 이 세계관적 왜곡이 그렇게 심한 거다. 그니까 이게 해석이 안 된다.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거다. 이재명이 정치와 종교가 합해지면 큰일 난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미국이 큰일 납니까? 이재명이 큰일 났잖아요 지금. 근데 앞으로 얘네들이 더 현실 왜곡장에 갇혀버리는 그런 문제가 왜 그러냐면, 손현보 목사님은 이제 미국에 초청 무조건 되겠죠? 백악관을 가시든 뭐 터닝포인트에 뭐 연사로 서시든 뭐 여러, 그리고 미국에서 이제 손현보 목사님의 존재를 알고 알게 된 미국인들 있지 않습니까? 손 목사님 여러분 간증 엄청나요. 그러니까 이 엄청난 목사님을 미국인들이 이제 직접 뭐 설교를 들을 수도 있고 연설을 들을 수도 있고, 그러면 미국 내에서 손 목사님에 대한 어떤 내러티브가 뭐랄까 이 사람들과 이제 합해지면서 손 목사님이 또 어떤 일이 생긴다. 그러면 이제 미국 복음주의자들이, 미국 이제 보수주의자라고 할까요? 미국의 정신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냥 아들을 통해서 들었던 아 어떻게 어떻게 이 목사님이 아니고, 어? 내가 그 목사님을 봤는데, 내가 설교 들은 그 목사님이, 내가 연설 감명 깊게 들었던 그 목사님이 또 이렇게 써, 이렇게 써? 이게 엄청난 여파가 된다는 거예요. 손현보 목사님은 이제 외교적 상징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그 미국 쪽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그 외교적 포인트가 뭐냐면 예배자의 자유, 교회, 목사님, 이 미국이 절대 타협할 수 없는 이 연결고리가 손현보 목사님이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어 계속해서 봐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순교적 희생으로 죽겠노라 하신 그 믿음의 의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라를 살리신다. 엄청난 기적을 우리는 더 목도하게 될 겁니다. 제가 그 목사님을 편드는 게 아니고 뭐 제가 객관적일 수는 없겠지만 그냥 제가 보는 게 그래요. 이제 나오셔서 끝이 아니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 뭐랄까 이재명 관점에서는 눈에 가시 같은, 그런데도 어떻게 막 애매한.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기도한 게 그거잖아요. 작년부터 재작년부터 벌써 재작년이네. 계속 기도해온 게 뭐냐면 건국 대통령 이승만이 생각했던 그리고 기도했던 그 대한민국을, 그 대한민국의 실체가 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토대가 기독교였어? 어? 우리나라랑 미국이 뭐 정치적으로 뭐 외교적으로 이것보다 더 깊게 와, 이거 기독교를 기반한 사회 구조, 사회의 어떤 이념적 설계적 어떤 구조 자체가 이렇게 비슷했어? 아니 어떤 의미에서 동일했어? 이게 뭐냐? 이승만이 구상했던 그 대한민국을 다음 세대가 그 실체를 알기 시작하는 지금 되게 엄청난 과정이라는 거죠. 제가 저번에 이제 예배 드리는 영상에서 찍어드렸지만 이렇게까지 막 찍어 누르는 분위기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진지해지는 겁니다. 나란 일 하는 애들이 알아서 하겠지. 이게 아니라 이렇게까지 막 진지해지니까, 저렇게까지 탐관오리 같은 이재명이 막 나라를 망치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 정치가 너무너무 중요하구나, 이렇게까지 가게 된다는 거예요. 때가 되어서 진짜 대한민국, 원래의 대한민국을 다음 세대들, 후손들이 이제야 깨닫고 있다. 그러면 우파로 깨어난 청년? 이거로 부족해요. 제가 봤을 때는 기독교 청년들 다음 세대가 깨어나야 돼요. 그리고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의 한인들이 이백만 명이 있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본인이 한국인으로 태어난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본인들이 앞으로 미국 땅에서나 한국 땅에서 한인, 한국인으로 뭘 해야 되는지를 깨우치고 알아야 돼요. 그 가르침을 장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한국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대한민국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를 유튜브에 누구나 볼 수 있게 올리잖아요. 그래도 영적으로 가리워진 사람들은 몰라요. 들려도 안 들리고 보여도 못 봅니다. 그게 영적인 신비 아니겠습니까? 일단 그래서 극좌 애들은 보려고 해도 볼 수가 없다. 왜? 세계관 자체가 틀려먹어서 현실 왜곡 장들은 걔네들이다. 망상은 걔네들이다. 계속해서 현실을 부정할 겁니다. 자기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는 게 곧 자기 교만을 인정하는 꼴이니까 죄가 가득 찬 사람들은 은혜 아니고선 절대로 그렇게 못합니다. 계속해서 꼬이는 거예요. 계속해서 꼬이는 거. 부정적 알고리즘의 감옥이라고 할까요? 그게 이제 영적인 감옥 같은 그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자발적 감옥으로 벽을 쌓는 거죠. 하여튼 <laughs> 너무 너무 저주를 하는 것처럼 하여튼 결론! 니네들 예수 믿어라. 예수 그리스도 믿어라. 예수님 믿어라. 이 자식들아. 이게 어떤 종교인이 돼서 지적으로 촌스러워지는 게 아니고 니들 그러다 지옥 간다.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가. 예수님 좋아서 찬양하고 그 예배의 자유로 세워진 나라가 미국이고 그게 현실이야. 정신 좀 차려. 하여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